오늘 저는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라는 그러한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 성경이 주목하는 문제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과 관련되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 그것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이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아주 심각한 위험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종교적인 그런 다양한 문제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일날 교회 와서 주일 예배를 지키는 공예배의 예배자로 서는 것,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길 때에 종교적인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신앙의 그 정체성이 없다면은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심각한 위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들이 신앙의 정체성을 갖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서에서 보면은 다니엘은 신앙의 정체성이 아주 확고부동했습니다. 다니엘은 신앙생활이가, 신앙생활을 하기 아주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자신의 그 다니엘이라는 그 이름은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름이 바뀌어지는 다니엘이 벨드사살이라는, 벨드사살은 바벨론의 주신 이름입니다. 자기 이름에 하나님이 나를 심판한다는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이름이 다른 나라의 이 이방신의 주 왕, 왕이 임금되는 신 이름을 바뀌어서 얼마나 마음이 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리고 고국의 자기의 나라의 그 학문을 익힐 나이에 바벨론 학문을 배우게 됐습니다. 더 힘든 것은 왕이 하사한 음식을 먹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 음식은 고기와 포도주인데 이 왕이 주는 음식은 주신, 이 바벨론의 주신인 이 그 주신에게 바쳐진 그런 음식이라는 거예요. 세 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는 다니엘은 특별히 믿음의 정체성으로 한 가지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 왕이 하사하는 음식, 즉 이 음식이 고기가 그리고 포도주가 자기의 몸을 더럽힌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 주는 그 음식은 이 귀신에게 제사를 지낸 그런 음식이고 또 율법이 정한 그 음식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거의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다니엘이 제기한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니엘을 기뻐하셨어요. 다니엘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열흘 동안 고기와 포도주를 먹는 그 소년들과 열흘 동안 채식과 물을 먹는 다니엘의 얼굴을 모습을 비교해봐서 그 보여진 대로 자기에게 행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의 말을 따라서 열흘 동안 시험을 했습니다. 열흘 후에 다니엘의 얼굴이 더 아름답고 할렐루야, 살이 더 윤택해서 왕의 음식을 먹는, 즉 고기와 포도주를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다니엘은 지정된 음식 포도주를 먹지 않아도 채식을 먹게 돼도 좋은 그런 환경으로 자신의 그 일터의 문화를 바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몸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기의 몸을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거룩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 다니엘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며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악한 신들이 더럽히는 그러한 세상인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지체들인데 자칫 우리가 잘못하다가는 우리 몸이 더럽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일터에서 옛날에 제가 직장 생활할 때에 직장에 그 회식 문화가 있습니다. 회식 자리에 참석을 하면 이 상사가, 윗사람이 술을 마시라고 줍니다. 저는 크리스찬인데 술을 줄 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회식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려고 했지만은 회식 자리가 일이 연장이다 이러기 때문에 그 자리에 빠지게 되면 나 자신이 스스로 직장에서 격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참여하고 식사는 하지만은 회식 자리에 항상 제 밑에 자리는 큰 그릇이 하나 있어요. 술을 주면 거기다 거기다 이제 따로 먹는 거예요. 술 안 먹으려고. 그리고 식사만 하는 거예요. 그러든가 혹은 중간에 빠져나오곤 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는 이제 우리가 술만 먹는 것이 아니라 회식이니까 술도 먹는 사람은 술 먹고 또 안 먹는 사람은 콜라나 사이다 먹읍시다. 이렇게 해서 일터 문화를 바꾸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회식 문화, 주일 성수 문제, 또 무속 문화, 요즘 또 새해 되니까 점집들이 아주 기승을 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종교적인 문제에 갈등이 이 세상에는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동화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크리스찬이 이 세상에 동화돼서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그리고 교회도 나오고 하는 그런 모습은 무속 종교인 것입니다. 일터 문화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것보다 대안을 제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화가 아니라 적응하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함께 일하는 사람에게 영적인 관심을 갖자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 관심이 바로 지식적인 관심이 아니라 사랑의 관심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사랑의 관심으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지날 때에 그들의 존재는 죄를 짓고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일 절을 보니까 우리가 다 지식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그 다음에 그런데 그 지식은 우리를 교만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지식 말고 다른 그 주제를 설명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지식은 우리를 교만하게 하지만은 사랑은 어떻게 합니까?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우리 성도들이 사랑으로 덕을 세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우리가 신앙생활합니다. 우리가 예, 교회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설교 말씀도 듣고 하나님 말씀을 읽으니까 세상 사람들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지식이 많아요. 그런데 이 지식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그 지식 때문에 교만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내가 성경을 받고 내가 설교 말씀을 들었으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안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도소에서 죄수들에게 무슨 죄 졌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나 죄 안 졌는데 억울하게 잡혀왔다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자신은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나는 정말 잘못해서 죄를 졌습니다 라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은 이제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 교도소까지 가지 않아도 사람들 사회에서 서로 상대방하고 이야기를 할 때, 대화를 할 때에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기가 너무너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다 자기가 잘났대요. 그래서 이, 이게 우리 말 중에 보면 말하자면 길어라는 그런 얘기 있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하자면 길어. 아, 여러분들이 그 말은 아주 합창을 잘합니다. 말하자면 길어. 네. 이쪽 얘기를 들으면 이쪽 얘기가 맞아요. 근데 저쪽 가서 들어보면 아, 그쪽 얘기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그 말을 듣고서 또 모든 것을 다 살필 수도 없어요. 내가 대화를 하더라도 같이 살아보고 같이 동행을 하고 같이 일을 해봐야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오랜 세월을 부딪히고 깨어지고 함께 할 때에 상대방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때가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잠깐 그 사람 상대방을 만나서 얘기해서 그 사람을 다 알고 그 사람을 내가 설득을 하고 이것은 거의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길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탓이야. 이 내 탓이야라는 말이 바로 기적을 일으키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모두들 상대방의 잘못을 들추어내지 자기의 잘못을 보지를 못해요. 예수님께서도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뭐예요? 자기 눈에, 눈에, 자기 눈에 티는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들보, 상대방에 있는 큰 그 들보는 어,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지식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기록되고 있어요. 한번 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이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사랑을 어떻게 알아준다는 거예요. 사랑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문제가 되는 것은 지식이에요. 그 지식이 뭐냐면 그 지식은 제사 음식에 대한 지식이에요. 제사 음식. 왜? 우리가 아, 지난주에 이제 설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제 절하지 않고 추도 예배 드린 줄 믿습니다. 이 절을 하면 그것은 뭐예요? 절을 한다는 것은 그거는 신, 우리 신앙인들의 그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조상의 그러한 좋은 점들을 우리가 추구하면서 또 신앙의 믿음의 유산을 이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이어나가는 그러한 가족 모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상의 제물에 대해 바친 그 음식에 대해서 종교적인 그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 교회 음식 때문에 싸움이 종종 일어났어요. 고린도 교회의 교회 음식이 왜 문제가 됐을까? 그것은 이 고대 시대에 이 고린도 지역을 우리가 살펴보면 알아요. 신약 성서학자 폴 샘플리라가, 샘플리가 이 고대 시대 그리스 전통, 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그러한 이 전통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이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이 이방신에게, 거기에는 고린도 어, 지역은 우리 인천과 비슷해요. 항구도 있고, 그리고 이 산이 있어요. 산. 근데 그 높은 산에는 이 우상을 섬기는 이 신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지역에 모든 그 시, 시민들이 이 우상에게 동물을 가지고 희생제물을 바쳤어요. 이 살덩어리, 이 일부, 동물의 살덩어리 일부는 이제 제단에서 태웁니다. 다 태우는 게 아니라 남은 고기는 그 거기에서 축제를 하면서 바베큐해서 먹어요. 그래도 남는 고기가 있는데 그 남은 고기를 고린도 시장에다 파는 거예요. 시장에서 팔아서 거기서 유통될 때에 그 고기를 교회에서도 갖다가 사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기는 어떤 교회, 고기예요? 그것은 이방신에게 이 제물로 드려진 고기였던 거예요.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예, 불쾌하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고기는 뭐예요? 악마가 침을 발라놓은 고기라는 거예요. 악마가 먹었던, 악마의 입술이 닿던 고기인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두 가지, 두 가지 부류로 나눴어요. 종교적 지식이 둘로 나눴는데, 한 종류는 제사 음식에 대해서 종교적인 지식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른 한편에서는 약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실은 이 고기가 우상에게 바쳐졌다 해도 만물이 누구에게서 났어요? 한 분 하나님께서 온 거기 때문에 사실 그런 지식으로 먹으면 이게 우상, 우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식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칠 절을 보니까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우상의 제물인 것을 알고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식을 먹으면 우상이, 이 마귀가 입을 댔던 음식이기 때문에 자기도 그것을 먹으면 마귀에게 영향을 받고 그리고 자기 몸이 마귀의 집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둘로 종류가 나눠졌어요. 그래서 그 자유롭게 먹는 사람의 그 모습을 보고서 만약에 나도 그럼 먹어도 되나 하고 그 음식을 먹으면 그들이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진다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식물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즉 음식이, 이 음식이 나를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데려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든 아니든 우리를 이 그 음식이 하나님께 데려갈 수 없다는 그런 사실이에요. 또 음식이 우리를 하나님과 떼어낼 수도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음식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먹고 싶은 음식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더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소통과 회복을 위해서 지혜롭게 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음식을 자유롭게, 음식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형제 자매들이 넘어지지 않는 것이 더 옳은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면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약한 성도가 믿음이 약한 성도가 그 음식이, 믿음이 강한 사람, 성도가 이 음식이 모든 건 하나님에 속한 건데 먹어도 돼 하고 먹고 있는 것을 믿음이 약한 성도가 그것을 보고 아, 먹어도 되나 하고 용기를 얻어서 담력을 얻어서 그것을 먹게 되면, 먹게 되면 아직 마음이 믿음이 확고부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에 그래도 이, 이 음식이 이 우상에게 바쳐드린 음식인데 하면서 양심의 거리낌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이방인의 의식에 이렇게 참석해서 거기에 동화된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는 세상에 우리를 하나님 보내셨으니까 내가 술집에 가서도 술만 안 먹으면 돼. 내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전도해야 돼. 그리고 노래방에 가서도 내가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마음에 흔들림이 없어. 그런, 그런 모습을 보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 같이 따라갔다가 술집에 가서 술을 먹게 되고 술이 그 사람을 먹게 되고 노래방 가서 어떻게 거기에서 세속에 물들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주 위대한 결단을 합니다. 십삼 절, 우리 십삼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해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할렐루야. 엄청난 결단의 말을 하는 거예요. 고기를 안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해요. 그런데 그 고기를 내가 내 지식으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까 이 고기를 먹어도 나의 신앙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런데 이 고기를 먹는 것 때문에 내 형제가 실족해서 죄를 짓게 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우리 모인 여러분들 다 달라요. 같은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 부모 자식도 달라요. 다 다양한 사람. 음식을 좋아하는 것도 다 취향이 달라요. 예. 취미도 다르고 심지어 정치 성향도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한나라당이 좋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이 뭐 민주통합당이 좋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또 아, 나는 다, 다 싫다고 뭐 이렇게 다 정치 성향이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 교회 안에서 그거 다 갈라야 되겠어요? 서로 다르더라도 마음을 터놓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터놓고 대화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상대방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다 다르지만 뭐 네가 조금 더 지식이 많고 나는 좀 부족하고 뭐 네가 조금 더 잘났고 나는 좀 부족하고 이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더 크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다 똑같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죄를 구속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거예요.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거룩한 희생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최근 믿기 시작한 새 신자들이 있습니다. 또 오랜 내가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지만 아직도 아직도 내 나이 속에는 옛사람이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한, 발, 한 발은 성전에 들어왔고 한 발은 세상 가운데 있고 양다리 걸쳤다고 그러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들 모두는 미성숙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신앙은 아직 형성 단계가 있어요. 아직 굳어있지를 않아요. 이제 조금만 건드려도 깨지거나 아직 미성숙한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사람들에게 조금만 가서 건들거나 뭐 찌르거나 하면은 쉽게 상처받기가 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부족한 것을 쳐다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다라는 그런 지식이 있는 믿음이, 신앙이, 성령이 충만한 그런 사람들에게는 좀 불편한 것으로 느껴지겠지만 오히려 그들의 비위를 상하지 않게 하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존중해라는 그런 말씀이 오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고지식한 기독교인들에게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종교 문제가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랑의 문제예요. 사랑의 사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웃들의 그 영혼과 영적인 것에 더 관심을 가지시고 선교와 전도의 사명을 이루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보다 사람이에요. 뭐 일을 많이 해서 내가 또 실력이 좋아서 기술이 좋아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오늘 주시는 말씀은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덕을 세운다. 우리 성도들이 사랑으로 덕을 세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어린이, 젊은이, 가난한 이, 소외된 이, 병든 자, 장애인, 다문화 가족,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인권에 보호받지 못한 북한 동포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교와 전도의 사명을 이룩하는 큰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일보다는 사람을 사랑하고 종교적인 지식보다는 사랑의 관계로 이웃에게 선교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